먹거리 구매가 늘어나는 명절을 앞두고 원산지 위반이 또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수입산 고기를 국내산으로 속여 비싼 값에 파는 가게들이 잇따라 적발되고 있습니다. 이다은 기자가 단속 현장을 동행했습니다.
원산지 단속반이 찾은 한 마트. 고기가 보관된 냉동고 안에는 국내산과 수입산 대패 삼겹살이 함께 진열돼 있습니다. 수입산은 백 그램당 천육백팔십 원, 국내산은 할인을 해서 이천이백팔십 원입니다. 단속반이 꺼낸 국내산 삼겹살.
요거 원산지가 어떻게 됩니까?
국내산.
국내산이요?
하지만 검사 키트로 확인을 하자 원산지 위반이 금세 들통납니다. 국내산은 돼지열병 항체 반응으로 두 줄이 나와야 하지만 한 줄만 표시가 된 겁니다. 똑같은 네덜란드산 삼겹살을 가격표만 다르게 붙여 팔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네덜란드 사람인데 근데 국산으로 다 맞나 봐요. 국산에.
단속반이 찾은 또 다른 상점. 손님으로 가장해 구매했던 국내산 삼겹살과 목살의 원산지는 사실 캐나다였습니다. 역시 수입산을 국내산으로 둔갑시켜 팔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원산지가 어디?
캐나다산.
이것도 캐나, 둘 다 캐나다산인 거야?
네.
원산지를 거짓으로 표시하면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절만 되면 이런 원산지 둔갑은 어김없이 기승을 부립니다.
제수용품, 축산물 등 좀 수요가 증가하는 품목들을 중심적으로 해가지고 원산지 위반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품질관리원은 단속된 업주들을 검찰에 송치하고 설 연휴까지 원산지 표시 단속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다은입니다.